앞서 유튜버 연예대통령 이진호는 박수홍에게 사망보험 여덟 개가 있고 보험금 전부가 친형과 형수, 조카들에게 돌아가도록 설계됐다는 의혹을 제기한 바 있는데요. 그 이후 박수홍 부부에 대한 악플러의 정체가 박수홍 친형의 절친이라는 의혹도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박수홍이 드디어 팩트를 폭로했는데요. 십구 일 박수홍의 법률대리인 노종언 변호사는 인터뷰 내용을 박수홍의 입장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박수홍 측은 친형 부부가 가입한 사망보험이 여덟 개가 있고 악플러가 형수의 절친이었다는 의혹이 전부 사실이라고 밝혔는데요. 악플을 작성한 일 차 유포자의 경우 경찰이 불송치를 내렸지만 이의 제기가 받아들여져서 검찰에서 재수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모든 것이 사실이었네요. 보험금의 경우 질병 사망 오억 원대, 상해 사망 육억 원대가 보장금액이지만 둘은 양립할 수 없으므로 최대 보장액은 육억이라고 합니다. 파면 팔수록 가족관계이지만 정말 나쁜 사람들이네요.